피로회복에 딱 좋은 참치와 가다랑어. 참치와 가다랑어에는 피로회복에 효과가 좋은 카르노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. 카르노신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다양한 동물의 골격근에 분포되어 있다. 참치와 가다랑어가 엄청난 속도로 바닷속을 헤엄칠 수 있는 것도 다 카르노신 때문인데, 이것이 AGE가 체내에 쌓이지 않도록 하는 효과도 있다. 참치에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EPA, 또 간 기능을 좋게 하는 메티오닌 등이 함유되어 있고, 가다랑어에는 뼈를 튼튼하게 하는 비타민 D, 그리고 항산화 작용이 있는 비타민 E 등이 들어있다. 참치와 가다랑어 모두 동맥경화를 막아주는 타우린과 빈혈을 예방하는 철분, 그리고 비타민 B12도 풍부하다. 제대로 먹는 법에서는요, 회나 타다키 등 최대한 날것에 가까운 상태로 먹자. 타다키 맛있네요. 회도 맛있겠고요.